2023 신춘문예 당선작 멜로 영화. 35번을 울었던 남자가 다시 울기 시작했을 때 문득 궁금해집니다. 사람이 슬퍼지려면 얼마나 많은 복선이 필요한지. 관계에도 인과관계가 필요할까요? 어쩐지 불길했던 장면들을 세어보는데 처음엔 한 개였다가 다음엔 21개였다가 그 다음엔 1초에 24개였다가 나중엔 한 개도 없다가 셀 때마다 달라지는 숫자들이 지겨워진 나는 불이 켜지기도 전에 서둘러 남자의 슬픔을 포기해버립니다. 이런 영화는 너무 뻔하니까. 안 봐도 다 아는 이야기니까. 이 사이에 낀 팝콘이 죄책감처럼 눅눅합니다. 극장을 빠져나와 남은 팝콘을 쏟아버리는데 이런 영화는 너무 뻔하다고, 안 봐도 다 아는 이야기라고 누군가 중얼거립니다. 이런 얘기들은 등 뒤에서 들려오곤 하죠. 이런 이야기들의 배후엔 본 적도 없는 관객을 다 아는 세력이 있죠. 문득 다시 궁금해집니다. 뻔한 것들은 아무 이유도 없는지, 안 봐도 안다는 말에 미안함은 없는지. 우리의 관계는 상영 시간이 지난 티켓 한 장일 뿐이므로 텅 빈 극장엔 불행과 무관한 새떼들이 날아다니고 있을 테지만 그것들은 다른 시간대로 날아가지 못합니다. 가끔 이유 없이 슬픈 꿈을 꾸기도 합니다. 사랑하고 있을 때도 그랬습니다.